방금 우리 성도님께서 보내주신 그 아주 귀한 영상 메시지 잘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예, 목사님.
잘 받았습니다. 지금 많은 시청자분들이 아마 그러실 거예요.
예,
저분이 어떤 분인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우리 자매님 괜찮으시면 아주 짧게 본인이 어떤 분이라는 거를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잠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저는 <laughs> 26년 동안 무속생활 했던 사람이고요.
네.
그리고 제가 진짜 그 콜링 갓 브라이언 박 목사님 덕분에 제가 그걸 청산하고 정말로 진짜 어둠에서 빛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이죠. 네. 그래서 지금은 너무너무 행복하고 정말 목사님 그리고 또 정말 먼저 콜링 갓을 저한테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한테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 보호자 돌립니다.
예, 예, 예.
하나님께 보호자 돌립니다. <laughs> 네, 우리 성도님하고 저희가 전화로 통화하고 또 저희가 부산에서도 몇 번 만나고 그랬는데 지금 아마 많은 시청자분들 궁금하실 거예요.
예, 예, 예.
그 이후로 어떻게 지내셨는가?
예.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동안?
저 그동안에 정말 놀라운 걸 많이 체험을 했어요.
네.
예, 첫 번째로 제가 15년 동안 이렇게 보지 못했던 저희 사촌 언니를 그때 이제 브라이언 박 목사님 부흥회 때 제2영도교회 그때 만났었어요.
네. 네. <laughs> 맞아요.
정말, 예, 정말 놀라웠고, 그 이후로 제가 거기에 이제 등록을 하고 정말 좋은 목사님과 사모님을 만나서 지금 열심히 양육받고 공부하고 있고, 정말로 지금, 근데 하나님 아버지가 저한테 주시는 게 그냥 넘어가는 게 없어요.
<laughs> 그렇죠. 와. 네.
제가 필요할 때마다 정말 거기에 맞춰서 딱딱 이렇게 하는 것이 정말 제가 너무너무 놀라워요.
그렇죠.
예, 예, 너무 감사하고, 예, 예,
<laughs> 또 특히 저는 또 저희 자매님, 우리 성도님하고 저희가 자주 통화하고 또 저희 작가님 통화하시면서 성도님이 그동안 꾸준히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양육 받으시면서 영적 성장하시는 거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참 너무 감사해요.
예, 예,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 한 분 계속해서 만나주시고 회복시키시고 키워주시는 거 지금 말로 다 표현 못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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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너무 놀랍고, 뭐 이렇게 아픈 것부터 시작해서 지금 일상생활 자체가 제가 지금 우리 목사님하고 지금 공부를 하면서 일상생활이 말씀이에요.
그렇죠? 본인도 그러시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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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씀으로 생활을 하니까 제가 너무너무 놀라워요.
네.
한마디로 말해서 제 인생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네.
예, 바뀌면서도 이 성경책에 정말 2000년 전에 <laughs> 만들어진 성경책이 지금 현재 우리가 생활하는 이거하고 완전 맞춤이에요, 맞춤.
맞아요.
그래서, 예, 예, 맞춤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하루하루가 정말 내가 내 스스로 죽어가면서 살고 있거든요.
<laughs>
제가 죽어야지만이 주님이 오신다는 걸 내가 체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뭐 내일이 아니라 오늘 자체를 주님을 느끼면서 생활을 하니까 정말 너무 놀라워요. 그냥 제 입에서 막 그냥 놀랍다.
아멘.
그리고 모든 게 감사해요. 제가 숨 쉬는 것조차도 감사하고 제가 이 시간에 목사님하고 이렇게 통화한다는 이거 자체만으로도 하나님 아버지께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laughs> 아멘, 아멘, 아멘.
음,
저는 우리 성도님하고 통화할 때마다 또 만날 때마다 제가 깜짝깜짝 놀라는 게 있답니다.
예, 예,
그게 뭐냐면, 아니 진짜 웬만한 목사님보다 더 확고부동한 더 뜨거운 믿음을 갖고 계셔가지고, 개인적으로 저도 목사지만 제가 우리 성도님하고 만나고 또 통화할 때마다 제가 엄청 도전받는 거 아십니까?
예, 예, 예. 예. 아이고, 아닙니다.
아, 진짜로 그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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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예, 근데 저뿐만 아니고 너무나 많은 분들이 우리 성도님 통해서 또 도전받고 또 다시 한번 이 잠자고 있던 믿음이나 또 아니면 그동안 좀 낙후됐던 또 떨어졌던 그런 믿음이 다시 살아나는 걸 저희가 너무나 많은 그런 간증을 듣고 있어요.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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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진짜 우리 성도님을 귀한 귀한 도구를 쓰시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고, 또 그동안 진짜 순간순간마다 본인은 죽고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몸부림치시는 우리 성도님 마음껏 마음껏 축복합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왕 이렇게 저희가 통화하는 김에 제가 무슨 기도 제목 있으면 알려주세요.
예, 예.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 제 정말 지금 제가 항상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게 저희 남편 영혼 구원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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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영혼 구원. 그다음에 저희 가족들 영혼 구원.
네.
예,
아멘, 아멘. 네.
예, 예.
맞아요. 여러분, 저와 함께 우리 심선미 성도님, 정말 여러분 놀라운, 놀라운, 놀라운 얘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딸을 만나주셨는데 우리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음,
성경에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너희 가족이 구원 얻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이제 남편분과 또 모든 식구들이 돌아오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예, 예, 예,
시간 문제니까 그 대신에 여러분 우리가 모두 같이 기도해야 될 책임이 있어요.
예, 예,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함께 우리 심선미 성도님 계속해서 하나님 안에서 매일매일 죽고 하나님이 살고 더 나아가서 우리 남편분과 모든 식구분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만나주시고 구원해달라고 아버지 여러분 저와 함께 계속해서 마음껏 축복하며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말미암아 우리 심선미 성도님 아버지 이렇게 몇 달 만에 이런 놀라운 믿음으로 성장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일방적 은혜입니다. 아버지께서 이 딸을 만나주셨고 이 딸을 양육시키셨고 이 딸을 계속해서 찔러주시고, 그리고 아버지 그냥 만나주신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한 번만 끝나주시는 건 아니고 매 순간 매 순간 만나주시고 더 나아가서 아버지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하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이 2000년 전에 그냥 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었고 지금도 우리에게 너무나도 실질적으로 와닿는 우리의 생활의 지침이 되게 하시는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계속해서 우리 성도님 축복합니다.
아멘.
계속 축복하고 계속 축복하고 더 나아가서 아버지, 성도님 지금 계속해서 양육받고 있는 우리 제2영도교회와 모든 목사님과 모든 분들 마음껏 올려드리고 축복합니다. 아버지, 계속해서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교제와 아름다운 양육과 아름다운 성장 있게 도와주시고 계속해서 하나님 안에서 더 뜨거운 뜨거운 믿음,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뜨거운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귀한 딸 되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한 아버지, 우리 남편분과 모든 식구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한 명도 빠짐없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예수 믿게 도와주시고 한 명도 빠짐없이 예수님을 뜨겁게 우리 성도님 같이 뜨겁게 뜨겁게 사랑하고 예수님 위해서 목숨을 걸고 승리할 수 있는 모든 가족이 되게 도와주세요.
아멘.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신 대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너의 가정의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신 것, 아버지, 이 성도님과 우리 심선미 성도님과 이 가정에 이것이 이루어져서 우리 눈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홀로 영광 받으실 거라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음껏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목사님 너무, 예, 감사합니다.
성도님 감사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예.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 다음부터 우리 콜링과 통해서 기도응답 받으신 분이 있다고 해서 또 연결 받는데 어떤 분인가 연결.